그러니까 시간이 오래 걸려서 그렇지 대표가 직접 청산이나 폐업 절차 안 거쳐도 그냥 놔두면 법인이 정리되긴 해요. 그런데도 법인 예납금이랑 변호사 비용 내면서까지 이 법인 파산을 하는 이유가 뭐냐? 회사 대표에게 이득이 되기 때문이죠. 새로운 도약을 꿈꿉니다. 기사회생TV 김민수변호사입니다. 요즘 회사가 어려워서 법인 파산이나 회생 알아보는 분들 많으신데요. 법인회생이야 회사를 어떻게든 살리려고 하다 보니까 알아보는 거겠지만, 회사 정리 절차를 밟는 법인 파산은 도대체 왜 하는 걸까요? 아직도 이걸 잘 모르고 무작정 상담부터 받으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제가 법인 파산을 할지 말지 결정하는 가장 핵심적인 기준이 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법인 파산 고민하시는 분들은 오늘 영상 잘 보고 이걸 할지 말지 최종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법인 파산을 할지 말지 결정하는 가장 핵심 판단 기준이 뭐냐면요, 그건 파산 신청하는 게 회사 대표 본인에게 이익이 되냐 안 되느냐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대표한테 도움이 될 것 같으면 하고, 그게 아니라면 굳이 할 필요 없다는 거죠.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아니 회사 파산이랑 대표 이익이랑 무슨 상관이야, 회사 정리해서 채권자들 빚 갚으려고 신청하는 거 아니냐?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단순히 회사 재산을 팔아가지고 빚을 정리하는 청산 절차 밟으려는 거라면 굳이 비싼 돈 내면서 법인 파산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회사 가만히 내버려둬도 빚 못 갚으면 채권자들이 알아서 소송하고 집행해가지고 회사 재산 다 가져가니까요. 그리고 법인의 경우에는 5년간 변경등기 신청한 이력이 없으면 나라에서 그냥 직권해산 등기를 해버리고, 그러고도 3년 더 지나면 직권 청산이 돼서 법인이 공식적으로 사라집니다. 그러니까 시간이 오래 걸려서 그렇지 대표가 직접 청산이나 폐업 절차 안 거쳐도 그냥 놔두면 법인이 정리되긴 해요. 그런데도 법인 예납금이랑 변호사 비용 내면서까지 이 법인 파산을 하는 이유가 뭐냐? 회사 대표에게 이득이 되기 때문이죠. 반대로 이야기하면 회사 대표에게 이득이 없으면 굳이 법인파산 신청할 필요가 없다는 거고요. 법인파산 해가지고 채권자들이나 직원들한테 직간접적으로 도움이 되고 그러는 거는 부조적인 겁니다. 실질적인 거는 대표 본인에게 어떤 이익을 주느냐는 거고, 그게 법인파산 여부를 결정하는 본질입니다. 그러면 법인파산을 했을 때 대표에게 이득이 되는 게 뭐냐? 이걸 통해서 대표의 책임을 줄일 수가 있는데, 그럴 때 파산 신청을 적극 검토해 봐야 돼요. 이게 모든 경우에 다 그런 건 아니고 두 가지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회사 명의 부동산이나 보증금, 예금같이 회사 재산이 있어야 되고요. 두 번째는 회사에서 직원들한테 못 준 임금, 퇴직금 아니면 체납세금이 있거나 그게 없으면 적어도 대표이사가 회사 빚을 연대보증 선 게 있어야 됩니다. 이런 게 전혀 없으면 굳이 법인파산 안 해도 됩니다. 원칙적으로 법인이라면 대표자라고 해도 개인이랑 분리되기 때문에 법인 빚을 대표자 개인한테 물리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 법으로 법인 대표에게도 책임을 지게 하는 것들이 몇 개 있어요. 법인 대표는 직원들 임금, 퇴직금 안 준 거에 대한 형사 책임이 있고, 그리고 또 대표가 회사 지분의 50%를 넘는 가점주주라면 그 지분 비율만큼은 회사가 세금이나 건강보험, 국민연금 안 낸 거에 대한 연대 책임이 있습니다. 이렇게 회사 대표가 임금이나 체납세금에 대한 책임을 질 경우에는 이런 빚부터 정리하는 게 대표 본인에게도 무조건 유리합니다.
그런데 그냥 가만히 있으면 별도 순서 없이 채권자들이 각자 강제집행해서 회사 재산을 가져가 버린단 말이에요. 물론 이때도 선순위 세금이나 3개월치 임금, 3년치 퇴직금은 먼저 가져가게 되지만 임금 전액에 대해서 우선권을 주는 건 아니거든요. 그런데 법인파산을 하게 되면 회사 재산으로 세금이랑 임금 전부에 대해서 다 최우선으로 갚아줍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회사 명의 부동산이나 보증금이 있는데 압류나 가압류가 걸려가지고 묶여있다. 그러면은 그때는 법인파산을 통해서 압류, 가압류를 다 풀고 회사 재산으로 임금, 세금부터 갚을 수 있으니 대표 입장에서는 본인의 연대 책임이나 형사 책임을 줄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럴 때 법인파산 신청하는 걸 적극 검토해야 됩니다. 다음으로는 이걸 했을 때 나중에 대표 본인의 개인회생 파산 사건에 도움이 될지 안 될지를 따져봐야 됩니다. 보통 회사가 법인파산 알아본다고 하면 회사 대표 본인도 개인 채무나 회사 연대 보증빚이 있는 경우들이 많아요. 이것 때문에 법인파산이랑 별개로 대표 개인도 개인파산이나 회생을 진행해야 되는 경우들이 종종 있거든요. 그런데 만약에 대표가 회사 돈을 마음대로 가져간 사실이 있는데 법인파산 신청을 했다가 이게 지적이 되면 개인회생 파산에서도 이 부분이 문제될 가능성이 높아요. 법인 대표가 개인회생 파산을 하게 되면 법원에서 법인파산 진행 내용도 확인을 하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법인파산 절차에서의 조사 내용이 대표에게 안 좋게 남아있으면 개인회생 파산 사건에서도 부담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만약에 대표가 특별한 이유도 없이 큰 돈을 지급금으로 가져갔다든지 해서 제3자가 보기에 횡령 이슈가 문제될 것 같다. 그러면은 차라리 법인파산 안 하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이런 일은 법인파산을 하고 안 하고 상관없이 해서는 안 되는 거기도 하지만 법인파산을 하면 그걸 법원에서 다 들여다보기 때문에 그 부분이 나중에 개인회생 파산에서 문제가 되기도 해요. 그래서 혹시라도 법인파산 과정에서 대표의 횡령 배임 이슈가 문제될 것 같으면 굳이 이걸 하지 않는 게 향후 본인 개인회생 파산 사건을 위해서라도 낫습니다. 법인 파산을 신청할지 말지 결정한 핵심 기준은 바로 대표자 본인의 이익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떻게 보면 이기적으로 들릴 수도 있지만 적지 않은 비용과 노력을 들여서 회사 정리하려는 대표 입장에서는 이 부분을 알고 진행을 해야 나중에 법인파산 괜히 했다는 이야기가 안 나온다는 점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영상 도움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궁금한 점 있으면 아래 댓글이나 저희 사무실로 전화 주시면 친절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